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깽깽이 풀을 주문했죠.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하면 플러스 팔천 원짜리 하나 더 주는 거요. 이제 여기 작년에 음, 여기다가 우물정 진주바이솔에서 음, 구매해서 작년에 여기다 심었는데 한 포기만 나오고 있습니다. 한 포기 나오고 있고, 그래서 여기다 또 심어주고 이쪽에도 심었는데 여기 하나 나오고 있고 여기 하나가 이렇게 또, 아, 이게 있긴 한데 이게 어머야 세상에 나옵니다. 어떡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엄마야 세상에 세상에 나옵니다. 아이고 세상에. 어, 어떡해. 여기는 어, 나는 죽은 줄 알았는데 어, 세상이 어, 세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떠나간 줄 알았는데 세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 아, 내가 여기다 여러 포트를, 네 포트인가 심었거든요. 네 포트를. 아, 세상에 어떡해. 미안해, 미안해. 그러면 여기다가 작은 거 하나만 심어주고요. 작은 거 하나만. 흙도 얼마나 영양흙을 했는지. 한 포트만 다른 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하나만 심어 줄게요. 작은 거. 작은 거 하나만 심어 주겠습니다. 새싹이 나오고 있는데, 아유, 그 당시에 또 이걸 안 나오길래 어, 떠나간 줄 알았는데 이것만 여기다가 이렇게 연, 연탄가리식으로 이렇게, 와, 이거 좀 보세요. 뿌리가 <laughs> 이대로, 그래도 이대로. 음, 요래야, 음, 후유증이 없으니까 요래서 그래야 꽃을 보고 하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해줄게요. 이 흙은 좋은 흙이라서 여기다 다시 여기다 올려주고. 아, 살았군요. 어, 세상에 여기서 올라오는데, 음, 올라오는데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이쪽에는 여기다 내 포트를 심었거든요. 제가 내 포트를 심었는데 어, 뿌리가 파져서 안 되겠어요. 이대로 둬야 되겠습니다. 이대로 두고 여름에 보고, 음, 이대로 이거는 여기 두고 <laughs> 아하, 요 거름도 이런 거를 깻목을, 어, 삭힌 거 이렇게 육 개월 동안 삭혀놨다가 그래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아, 이거는 이렇게 되네요. 그럼 요거는 또 요렇게 해놓고 이것도 여기다 세 개를 심었는데 요거하고 여기 세 개를 심었는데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볼게요. 뿌리가 여기서 살았는가 떠나갔는가. 이것도 올라오네요. 올라옵니다. 아, 이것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왜 늦게 올라오죠? 요거는 이렇게 올라오는데, 음, 이것들은 늦게 올라오네요. 이게 떠나간 줄 알고 이거를, 음, 구입을 했는데, 아, <laughs> 이거는 땅에다가, 땅에다가 심어 줄게요. 이거는 대모루를, 흰색 대모루를 심어 보겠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요거를 분갈이 해 줄게요. 토동이 화분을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예뻤어 구매를 했는데, 아, 예쁘네요. 음, 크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모루를 여기다 이렇게 심어 줄게요. 색깔이 밑에 파란색이고 이랬는데 색깔이 조금 안 맞을 수 있는데 그래도 이 화분이, 음, 보니까 <laughs> 너무 예뻤어. 자, 요거를 대모를 심으려고 주문을 했는데요. 음, 토동이 화분 요거는 이렇게 보면 토동 나무분 대자 이만 원짜리입니다. 십육 곱하기 십오입니다. 십육 곱하기 십오인데 예쁩니다. 상당히 이렇게 예뻤어. 요거를 이렇게 주문했고, 그 다음에 또 요 하나가 참 이쁘더라고요. 요거 하나가 색깔이 이건 또 다릅니다. 조금 약간 나무색으로 요렇게, 요건 색깔이 요렇게 나무색으로 토동 딱 요 찍혀 있고, 이렇게 있고 도장이 찍혀 있고, 여기가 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예쁘네요. 이렇게 요렇게 예쁘죠. 구멍도 상당히 큽니다. 배수 구멍이, 다리도 튼튼하고 이렇게 다리가 굉장히 튼튼하고 참 좋네요. 이건 가격도 쌉니다. 이게 토동 나무분 소자입니다. 만원짜리 십이 곱하기 십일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요거, 요게, 아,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게 요렇게 예뻤어. 토동 해갖고 요렇게, 이것도 토동 해서 도장이 찍혀 있습니다. 요렇게 예쁘죠. 그래서 대모를 심어주고 이만 원짜리면 너무 좋습니다. 대자인데 십육 곱하기 십오인데 상당히 괜찮습니다. 예쁘죠. 이래서 대모로 딱 어울릴 것 같아서 대모로 <laughs> 요렇게 심어줄 거고, 이 토동이 흙을 다 써서 주문을 했습니다. 토동이 흙입니다. 근데 내가 이 사용해 보니까 영양이 들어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열다섯 가지 배합이 되어 있는 분갈이 전문 흙입니다. 네, 요렇게 여기에 이거를 주문을 하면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이십 킬로그램 오만 원짜리 택배비 포함했습니다. 요거를 줍니다. 요거를 미러몰, 미러몰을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미러몰을 이렇게 만 원짜리입니다. 백 밀리리터인데 미러몰 이게 분갈이 할 때 굉장히 좋아요. 새뿌리 발육, 재생력, 강합성, 어, 작용, 면역력 강화까지 하는데 그렇게 이게 사용해 보니까 뿌리 활착이 그렇게 빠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는 하나 오만 원짜리 하나 구입하면 여기 이렇게 딸려오니까 딱 포장을 해서 이렇게 망가지지 않게끔 또 이렇게 해서 보내줍니다. 이게 활착이 잘 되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내가 이걸, 이거, 어, 미러몰, 음, 덕을 톡톡히 봅니다. 이십 킬로그램에 오만 육천 원인데 택배비 포함해서 오만 원을 줍니다. 그리고, 어, 조금 미러몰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이제 이십 킬로그램 해야 안에 미러몰이 들어 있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큰 겁니다. 이십 킬로그램 해야 어, 미러몰 함께 줍니다. 미러몰약. 그래서 이제 오만 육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 흙은 이렇게 배합을 합니다. 이게 꽃이 사계절 피워주지 않습니까? 우리 집에, 어, 사계절 피워주는 대무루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영양흙으로 해야 돼요. 영양흙이 뭡니까? 또 구독자님께서 하시는데 여기서 벌써 열다섯 가지가 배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요것도 영양이 들어있는데, 어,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산흑입니다. 제가 작년에 갖다 놓은 산흑인데 요거를 바로 식혔어요. 산흑을 바로 쓰는 게 아니고 요것도 발효를 시켜서, 어, 살충제 뿌려주고 발효를 시켜서 요 이리 놔놨다가 이제 이렇게 쓰는데, 어, 산흑은 영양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부엽토입니다. 부엽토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 부엽토를 따로, 따로 넣을 필요 없어요. 이게 산흑이 부엽토나 마찬가지입니다. 어, 단풍, 낙엽 같은 거 썩어서 이렇게 깔려있는 흙이라서 이게 들어가면은 부엽토가 따로 필요 없고, 그래서 이제 요거를 토동흙을 삼십 퍼센트, 향기토 삼십 퍼센트, 산흙을 삼십 퍼센트, 이거 제가 쓰는 황토 십 퍼센트 이래 놓고 요 계피가루 좀 넣고 이렇게 해서 합니다. 음, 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게 이제 산흑이 이렇게 이제 산에 있는 뭐 여러 가지가 이런 게 이제 납니다. 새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를 작년에 가져온 아이를 발효를 시켰습니다. 제가 숙성을 시켜서, 그래서 그 살충제, 음, 토양 살충제 그런 걸 쳐서 그래 보관을 했다가 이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요렇게 배수가 잘 되, 잘 돼야 되는데 영양이 반드시 영양흙이 들어가야 됩니다. 배수도 잘 되게 해야 되고 영양흙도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너무 배수가 잘 되니까 이제 황토를 쓰는 거죠. 황토가 뿌리 발육에 좋습니다. 뿌리가 빨리 발육시키고 빨리 내립니다. 뿌리를. 자, 이렇게 해서 자, 요거를 갖고 사용할게요. 이게 사실은 이 흙이 열다섯 가지 이렇게 배합이 된 거죠. 어, 이랬는데 향기토도 다섯 가지 배합이 된 거죠. 이렇게 그러면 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게 훨씬 오래 쓰고 싸게 칩니다. 또 없으시면 있는 거 녹소토, 산야초, 저곡토 이런 거 마사하고 해서 섞어서 해도 됩니다. 뭐 훈탕 같은 거 섞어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배수가 잘 되게 그렇게 해야 됩니다. 훈탄이 또 들어가야 됩니다. 흙이 완전히 상토입니다. 완전히 상토라서 털어내야 돼요. 이거 대모루도 지금 현재 꽃을 이렇게 갖고 있는데 이것도 분갈이 하고 나면 약한 후유증을 합니다. 그래도 삽목도 잘 되고 이런 아이라서 음, 괜찮아요. 이렇게 밑에 이런 거 음, 잎을 좀 많이 따주고 이렇게 싹싹 털어주고 그렇게 이제 잘 틀리긴 합니다. 이렇게 너무 잘 틀리는데요. 뿌리가 엄청납니다. 뿌리가 이렇게 많으니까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워주는 거죠. 제가 이런 걸 다 씻어서 했는데 우리 집에 우리 뜰에 상토가 얼마나 많은지, 이거는 오아시스에 이렇게 심은 거거든요. 오아시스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오아시스 이거는 꼭 제거해 주세요. 어, 이렇게 해서 완전 틀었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틀면 됩니다. 이 정도. 오아시스 여기 있는 거는 제거해 줘야 됩니다. 오아시스 제거해 주고 알만 깔아주고 난석을 넣습니다. 난석을 없었어. 제가 사러 가기도 그렇고 난석이 없어서 그냥 펄라이트를 넣었더니 우리 친구가 요 사다 줬습니다. <laughs> 아유 참네. 이렇게 해서 아, 이 정도 이렇게 넣고 펼쳐서 이제 뿌리를 안 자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꽃이 만발해 있기 때문에 어, 뿌리 자르면 밑에 있는 것만 이렇게 걷어내고 밑에 것만 약간 이렇게 따내고 이대로 넣을 겁니다. 음, 꽃이 많이 있어서. 자, 이렇게 해서 어, 후유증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어, 뿌리를 너무 많이 자르면. 그래서 뿌리를 안 자르고 밑에만 살 걷어내고 이렇게 살 올리면서. 아, 예쁩니다. 요거는 조금만 걷어낼게요. 그래서 마사를 올려줘야 되니까. 너무 예쁩니다. 아, 너무 사랑. 아이고, 아까워라. 여기 꽃이 하나 떨어졌습니다. 분갈이 하면서 요 꽃이 하나. 아, <laughs> 아까워요. 마사를 복토해 줄게요. 이 뭐 앞으로 이렇게 좀, 음, 꽃이 가네요. 그래서 약간 한 번 더 싹 들어서 이렇게 하면 됐습니다. 그러면서 또 두드려주고, 한 번 더 들었기 때문에 또 두드려주고, 마사를 복토를 쫙 해주면서 너무너무 이쁜데요. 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너무너무 이쁩니다. 노란색을 심어줄게요. 이게 마땅한 화분이 없어서 우리 친구가 준 화분인데, 자, 요거를 여기다가, 이게 구멍이 작기는 해서 물구멍이 너무 작아서 아, 망설였습니다. 여기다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설였는데, 여기다가 배수층을 좋게 했어. 이렇게 좀 많이 깔고, 이렇게 난석을 좀 많이 깔고, 난석을 좀 많이 깔아주고, 요 정도 깔아야 되겠어요. 이렇게 <laughs> 완전 반은 깔아, 이만큼 깔았습니다. 이만큼 이렇게 깔았습니다. 난석을 요렇게 깔아주고 노란색도 들어보겠습니다. 구천 원짜리입니다.
저것도 구천 원짜리, 이것도 구천 원짜리. 노란색은 뿌리가 저 흰색만큼 많이 없네요. 어, 이거는 음, 조금 흙이 젖어 있는 상태인데, 여기도 오아시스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음, 따야 됩니다. 여기 오아시스 보이죠? 요거 요거 요거를 요거를 이렇게 부직포 같은 걸로 이렇게 심었거든요. 여기다가 쌌거든요, 뿌리를. 그래서 이걸 제거를 했습니다. 저는 물을 주면 씻겨 나가겠죠. 그래도 안 쳐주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만약에 세균이 있으면은 이거 쳐주면은 세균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흰색하고 노란색하고 참 잘 어울립니다. 자, 요렇게 했습니다. 위에다가 마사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흙물이 제법 나오네요. 흙물이 제법 나옵니다. 그래도 배수층을 좋게 해서 흙도 배수가 잘 되고 이래 놓으니까 어, 생각보다 또 물이 잘 빠집니다. 자, 이 정도 이렇게 되면 또 여기다 옮겨서 또 배수가 이 정도면 잘 되는 편입니다. 삼십 퍼센트나 산흙 걸렸는데, 어, 그리고 황토도 넣고 십 퍼센트 넣고 이렇잖아요. 그러면 사십 퍼센트를 흙 걸렸는데, 어, 그래도 배수가 이 정도면 잘 되는 겁니다. 미러 물약, 이게 광합성 작용도 하기 때문에 요 분갈이하고 햇빛이 안 드는 시원한 곳에 두고 있어도, 어, 꽃을 예쁜 색으로 유지를 해줍니다. 광합성 작용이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좀 뿌려주세요. 응달에다가 따뜻한 곳에 놓고 이제 물을 매일 줘야 돼요. 한 일주일간 이게 대모루가 물을 좋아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어, 활착을 잘 못하고 비실비실 하면은 간수시키세요. 삼 일 간수하고 또 하루 물 빼고, 어, 그렇게 연속으로 한 세 번만 해줘 보세요. 그러면 활착을 잘 합니다. 아유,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요. 또 뭐, 어, 미러 몰약 있으시면 매일 또 밑에다가 흙에다가 조금, 어, 뿌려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